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 만난 길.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죄를 사했네. 예수는 그리스도 그가 권세 꺾었네. 예수는 그리스도 왕의 왕이 되신 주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하나님의 섭리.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13절에서 16절 말씀. 아멘. 오늘 성경 본문 누가복음 1장 5절에서 25절 말씀은 창세기 3장 15절 믿음의 계보 속에 있었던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축복을 받은 내용이에요. 헤롯 왕이 유대 지역을 다스리던 때에 레위지파 곧 제사장 계보 속에 있었던 사가랴와 레위 자손이었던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살고 있었어요. 제사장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언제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뱀의 머리를 깨뜨리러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를 끝까지 붙잡고 믿음의 계보를 따라 사는 믿음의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두 사람에게는 아이가 없었어요. 그들은 나이도 많고 늙은 노부부였기 때문에 더 이상 아이를 가질 수도 없었죠. 때마침 사가랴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하는 날이 되었어요. 제사장들이 함께 모여 제사장직의 전례대로 제비를 뽑았지요. 그럼 누가 주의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제비를 뽑게 되었을까요? 그리스도의 계보 안에 있는 사가랴가 제비를 뽑았어요.
그럼 나이도 많고 소망도 없이 살았던 사가랴가 주의 성소에 들어가 분향하는 복을 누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인가요? 사가랴는 창세기 3장 15절 메시아의 계보 안에 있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성소에 들어갈 자격을 얻게 된 사가랴는 분향을 하러 주의 성소에 들어갔어요. 그가 분향을 하는 동안에 갑자기 주의 천사가 나타나 제단 오른쪽에 섰어요. 사가랴는 천사를 보고 몹시 놀라며 무서워했어요. 천사가 깜짝 놀란 사가랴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사가랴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네 기도를 들으셨다. 네 아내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을 것이니 요한이라고 불러라. 그 아기는 하나님 앞에 큰 자가 될 것이다. 그리고 그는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성령이 충만하여 많은 이스라엘 사람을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리고 여자의 후손 메시아보다 먼저 와서 그리스도를 맞이할 백성을 준비하게 될 것이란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말했어요. 나는 늙고 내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 어떻게 그것을 알겠습니까? 그 순간 사가랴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도 나이 탓만 하며 불신앙으로 가득한 생각을 가지고 말했죠. 천사가 말했어요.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다. 이 기쁜 소식을 너에게 말해주라고 이렇게 왔단다. 그러나 내 말을 네가 믿지 않았기 때문에 네 아들이 태어나는 날까지 너는 잠시 벙어리가 될 것이다. 사가랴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은 결과 그 즉시 고발자 사단의 참소에 의해 말을 못하는 벙어리가 되고 말았죠. 마침내 사가랴가 분향소에서 나왔어요. 그런데 그는 말을 하지 못하는 벙어리가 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손짓으로만 뜻을 표시했죠. 그리고 사가랴는 제사장의 직무기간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얼마 후 그의 아내 엘리사벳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정말 아기를 가지게 되었어요. 엘리사벳은 무척 기뻐하며 이렇게 고백했지요.
주께서 나를 보살펴 주셔서 나에게 아이를 주심으로 모든 사람들이 다 아는 내 부끄러움을 씻어주셨다. 이처럼 엘리사벳은 자신 몸에 있는 창세기 3장 흑암을 깨뜨리는 영적 싸움의 승리 속에 언제나 믿음의 언어를 사용했어요. 물론 사가랴도 불신앙으로 사단의 참소에 의해 잠시 벙어리가 되었지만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침묵 속에서 영적 싸움으로 그리스도의 언약을 회복했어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만들어서 내 입을 벙어리로 만드는 흑암 덩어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산산이 내 몸에서 떠나갈지어다. 훗날 하나님은 기도의 부모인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통해 태어난 세례 요한을 앞서 보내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도록 하셨어요. 창세기 3장 15절 언약 안에 있었던 사가랴가 나이 탓 환경 탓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은 결과 사단의 참소에 의해 잠시 벙어리가 되었던 것을 보았죠. 그러나 창세기 3장 15절이 있으면 언제나 은혜의 날을 맞이하게 되죠. 사가랴도 침묵 속에서 1년 동안 자신 몸에 창세기 3장 원죄로 심겨진 흑암을 깨트리고 마귀의 일을 멸하는 영적 싸움하여 주 앞에 큰 자가 탄생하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창세기 3장 15절 언약을 가진 우리 그루터기들도 함께 불러볼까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죄함을 받지 아니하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그리스도의 언약 안에 있는 나는 은혜의 날을 맞이할 영원한 나라의 상속자이다. 창세기 3장 15절 여자 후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요한일서 3장 8절 마귀의 일을 멸하신 참왕, 마가복음 10장 45절 모든 저주와 재앙을 없애신 참 제사장, 요한복음 14장 6절 하나님 만나는 길과 진리, 생명이신 참 선지자세요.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사단의 머리를 꽉 박살내셨네. 야!
그래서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 삼중직의 말씀을 늘 새겨놓고 죄의 권세, 지옥 권세, 사단의 권세, 삼저주를 푸는 기도를 많이 하면 믿음의 언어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 함께 7초의 기적을 고백해 볼까요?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자녀.
우리는 모든 문제 마귀야 성령
끝. 가라. 충만 복음화 까지 되리라.
세계 땅끝 증인 그럼 이번 한 주도 오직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뱀의 머리를 깨트리며 은혜의 날을 맞이하는 영적 서밋이 되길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예배의 말씀을 듣고 창세기 3장 15절 여자 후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몸의 흑암을 깨트리는 믿음의 주인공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놓고도 불신앙과 핑계대는 말을 끊는 영적 싸움에 승리하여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하나님의 섭리가 일어나서 날마다 은혜의 날을 맞이하는 세계 복음화의 영적 서밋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